이거하고 자유 경쟁전 세비러 가자. 어때? 솔잠 세리러 가자. 난 소전 같은 거 한 판 해줄까? 근데 요즘 소전 잘 안 쓰긴 하던데. 소전 잘 안 보여. 얘 다시 도, rollback. 아 근데 얘 rollback 시키면 다시 또 소전 meta가 올 것 같은데. 그죠? 정크랫 딱 잡아주고 깔끔하게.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 잉 도망가버려. 정크랫 dead야. 소전 너무 오랜만인데 재밌다. I have overclock.
I got, I got, I got, I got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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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
Let's go.
어? 너 타이어 타이어 dead 타이어 dead.
Go.
Go go go.
Let's go.
오! 오! Gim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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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thing.
Oh.
Gimme everything. 아하.
Yeah. Oh, nice, baby.
Nice baby. 어 재밌는데요 소전? 현재 영 death 기록 중.
Nano, nano ready. Nano is gone.
오케이 나노 있는 거 확인.
No, no, I want nano you, baby.
아나원 아나원. 오! 나노 monkey.
I can sleep. I can sleep.
Monkey dead.
Yeah, yeah, we can sleep.
다원이야. 어? 괜히 켰나?
On it, on it.
정글의 반피 한번 살짝, 살짝 해주고.
Nano flank. Ooh, what the fuck?
어 나 죽겠는데? 아 제발. 아, 아 이거 overclock을 아 올릴만 하지 않았나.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올리면 안 됐었나 본데요.
Nice team.
Nice 팀.
I touch button now. You together, monkey.
야타 dead 야타 dead.
Nice, nice. Charging on, charging on.
나누지 마 나누지 마. Careful.
I nano, baby.
디발로 디발로. Gimme 나노.
Let's go, baby.
라고 하기엔 아무도 없는데?
죽여 죽여 죽여. 젠야타 죽여. 어 발, 발, 발로 찬다 저 새끼.
아이가 아이가 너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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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 잡았어.
야 하나 반피 하나 반피.
한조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에 층.
한조 왼쪽 이 층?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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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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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You got jungle red. You got jungle red.
젠야타?
뒤에 정크 있대. 뒤에 정크.
젠야타 아직 있는데?
Jungle sleep, jungle sleep.
Nice. Dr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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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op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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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Careful careful dragon careful dragon.
어 거점이
You want it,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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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
제니얼.
you want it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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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제노원 제노원 젠 actually one.
펑펑펑펑. 젠?
캔댓. 정코미. 한조 한조.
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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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Nice.
아.
형 솔저 반동 어떻게 잡아? 올라가는 걸 그냥 그대로 내리면 돼.
일단 솔. 아, 둔피는 뭐임? 이 새끼 왜 여기 있음? 이야, 저걸 잡았어? 둔피쉑, 오리사쉑, 오리사쉑. 아프지, 아프지? 응, 나한테 안 되지 임마. 어, 오리사님 또 죽을라고요? 아, 살려주세요. 오, 존나 달아. 오, 존나 맛있어. 방금 뭐가 스르륵 사라졌는데? 사랑니 수술 개 아프라고? 아이, 저 친구 이상한 이상한 얘기하고 있네. 어, 그럼 안 돼. 방벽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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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방벽딜. 어! 에, 제발. 아, 됐어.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자리야, 라인, 둔피, 오케이. 나 정면에서 준내 때려야겠다. 어, 라이프 이버 피엘인데. 오케이, 일단 하나 잡았고. 아, 이러지 마세요, 이러지 마세요, 저한테. 에! 살려주세요. 여기서 여길로. 아, 다음에 다음에 꼭 간다. 존나 아프지? 많이 아플걸? 많이 아플걸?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아, 메이 잡는 에임 뭐임?
안스한테 천원 줘야지.
맛있게 먹어야지?
매복사랑니 잇몸 쫙 째면 피 철철 나는데.
큰일났다. 어떡하냐. 아, 존나 아프겠다. 아, 존나 아프겠는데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도도도도도도도도. 어? 이러면 좆됐는데? 설마 나한테 오는 거야? 오케이, 망치 잘 뺐고요. 아나님
뒤에 위도 있어요.
들어가. 잡았어요. 어우, 시원하다.
아씨. 아 뭐야! 아 바스티온 왜 여기 있음? 아 나 솔저인 줄 알았는데 바스티온이네? 어 상대 힐러가 사라졌다. 이러면 그냥 탱커 때려도 될 듯? No healer인데? 아 솔저가 힐러긴 해. 니가 이길 줄 알지? 안스가 뭐라고 게임을 쳐 던지냐 우리 팀은. 아, 그니까 내가 뭐라고. 왜 그래 얘들아. 원래 호랑이는 토끼를 사냥할 때도 전력을 다한다고. 나한테 안 되죠? 저는 메롱. 뭐 누가 깨웠는데? 잡아! 잡아 얘들아! 어! 생체장 깔았는데 라인 피일인데? 그렇지. 안 쓰는 판마다 이딴 새끼 만나는 거 힘들겠네. 게임 언제부터 이렇게 말했냐 망했냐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뭐 거기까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언제부터였을까? 아, 다 찌야겠는데? 아이고 우마이하노 킥킥. 다음에 봐 얘들아. 귀찮다 저런 애들 상대해주기. 너네들끼리 게임해.